한 분만 나와주세요. 선생님도 좋아요. 원장님도 좋고 아무나 나오세요. 원장님이요? 아, 원장님 나오세요. 나오시면 돼요. 네, 아이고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아니, 내가 얼굴을 이쁘다고 왜 부르는 거야? 자, 이쁜 얼굴 한번 쳐보세요. 아유, 언니 최고. 자, 제가 오늘 이제 이렇게 오시니까 아주 화기애애죠. 우리끼리 놀 때보다도 이렇게 이쁜 언니가 나보다 못생겼는데 왜 박수를 치고 난리여. 내가 이뻐요, 이 언니가 이뻐요? 아이, 언니는 내가 더 이쁘지요? 아, 대답이 시원치 않아. 이쪽 사람들은 대답 안 했어. 자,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요. 우리 주간보호에는 남들은 아픈 사람만 오는 줄 알아. 아니, 우리 진짜 수준이 높은 걸 오늘 알았어요. 우리 여기 언니는 학교 선생님이셨어요. 또 여기 우리 어, 최 여사님은 어디 갔어? 우리 대통령상 표창까지 받으신 분이야. 몰랐죠? 여기 또 대한민국의 제일 유명한 김옥원 한의사님 어머니셔요. 얼마나 유명해. 여기 우리 조 회장님도 시장에서 그냥 시장에서 최고고, 저기 우리 나 사장님은 우리 산악회 회장님이셨어요. 얼마나 장해요. 우리 엄마들 어디다 대놔도 인물도 안 빠지고 정말 최고야. 근데 오늘 새로 오신 분 제가 한번 소개할게요. 자, 우리 김석환 선생님? 이한석 선생님. 나, 아, 저기 이한석 선생님 인물 좀 봐. 박수 한번 쳐봐. 와, 남자는 이 체격이 저렁저렁 돼야 돼. 누가 덤비면 한 주먹에 나갈 것 같은데 이분은요, 군인으로서 이 국가에 평생을 충성하신 분이래요. 우리 주간보호 장수촌 좋죠? 장수촌 화이팅! 나와서 인사 한번 하세요. 나오세요. 아, 나오셔. 오늘 처음 왔다고 뻥이면 안 되죠? 자, 나를 부른 이유는 우리 선생님을 소개하려고. 정말 군인다운 풍모예요. 우리가 나이를 먹어 조금 느려지긴 했어도 멋있는 분이에요. 인사 한번 하세요. 오세요. 어서 오세요. 남자를 좋아해요. 아.
아이, 고맙습니다. 아니, 오늘 처음 와서 어떤 사람 혼자 그냥 전라도 말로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이, 만나, 오늘 이렇게 만나면서 기분 좋고 좋습니다.
노래 한번 하시지 그럼. 노래 한번 해요. 노래 한번 해요.
아리랑 몰라요.
아리랑 시 아주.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유 집도 못 가서 가려나.
잘 되는 집구석이야, 그지? 어. 자, 고맙습니다. 박수, 박수. 여기 우리 노순례 언니는요, 우리 남문에서요, 순댓국 장사를 수원 시내가 다 하는 유명한 사람이야. 그래서 저기 멋진 오빠, 새로운 오빠한테 잘해. 어, 손잡고 다녀요. 자, 그런 의미로 제가 노래 하나 할게요. 그리고 맞아. 박수. 해요. 해병대 박수. 같이. 물새 우리 선생님들 다 나와봐. 선생님들 다 나와. 아는 거 선생님들 춤추는 거 보세요. 나와 나와. 저 행복하리요. 다 같이. 신나게 신나게. 그대와 오빠와. 자, 석식 씨, 기석 씨. 우리 즐거워요. 자, 자, 우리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은요, 우리 나찬 선생님 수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박수 예. 하모니카 선생님 어디 가셨어? 하모니카. 어, 하모니카 예뻐요. 박수 나오셔. 이 언니가 나하고 똑같이 배가 나왔어. 오셔. 자, 근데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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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흘러가는 마이크 잡으세요. 어디다가? 다른 것이 되고 저가 자, 자, 조용히, 조용히. 취소, 취소. 자, 우리 오늘.